플랫폼이 특별하다. 다른 은행과는 다른 특별한 성장성을 갖고 있다. 미래 성장성 더 나올 수 있다. 22년 예상 book value를 감안하면 기업 가치가 주당 한
한 종목 더 뽑으면요. 어찌됐건 그렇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카카오뱅크를 핀테크은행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치면요. 어, valuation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좀 적절하다고 보세요?
예, 이 부분이 이제 많이 고민이 되는 부분 같아요.
음, 음, 네네.
금융업, 특히 은행업의 경우에는 국가 경제의 근간이 되는 중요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본 적정성 관리 감독 규제를 다 받습니다.
음, 네네.
예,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고요.
음, 네.
예, 자본의 규모가 이 영업 활동, 그다음에 사업 성장의 중요한 요소라는 거를 이제 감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은행의 가치 평가는 주로 이 자본 규모와 또 자본 효율성, 다시 말해서 ROE라고 얘기하죠.
음, 네네.
ROE에 기반한 PBR valuation 주로 합니다.
음, 음, 음.
예. Price to book value라고 하는 valuation 적용합니다.
네네.
강한 자본 규제를 받지 않는, 예를 들어 뭐 payment 기업이라고 보통 표현하는 기업, 다른 글로벌 핀테크 기업들이랑은 기본적으로 이제 은행업이기 때문에 좀 다른 거죠.
네네네. 은행업 때문에 다르다.
예.
음,
카카오뱅크가 ROE를 꾸준히 높여가서요. 2025년에는 8.8%, 약 9%까지 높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음,
보통 이렇게 되면 PBR multiple은 통상 한 1배 정도 부여합니다. 예, 22년 예상 book value를 감안하면 기업 가치가 6조 정도 돼요.
음, 저 정도.
예, 그렇지만 플랫폼이 특별하다.
와, 음,
그리고 다른 은행과는 다른 특별한 성장성을 갖고 있다.
성장성을 가지고 있다.
또 MZ세대, 젊은 세대 인기가 많기 때문에 미래 성장성 더 나올 수 있다.
요즘 제일 중요하죠. <laughs> 예. 예. 음, 음,
이런 거를 제가 다 반영을 해가지고 1배가 아니라 거기에 100% 프리미엄을 적용해서 예, multiple PBR을 2.14배까지 높이면 기업 가치로 한 12조 원이 나오고요.
음, 음. 좀 14배. 아, 어,
주당 한 25,000원 수준입니다.
음, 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프리미엄 시나리오별로 제가 이제 보는데 100% 프리미엄을 줬을 때 적정 가치는 그렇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왜 200% 안 주냐?
네.
200% 프리미엄을 줘서 3.2배 PBR을 2022년 예상 book value에 적용을 하면 기업 가치가 한 18조 정도 돼요.
네. 음, 18조. 음,
예, 공모가 상단보다 약간 못 미치는 수준이 되는 거예요.
아이고.
다만 제가 글로벌 핀테크 기업들을 좀 보면 은행 지주사 포함해서 인터넷 은행, 그리고 인터넷 은행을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뭐 온라인 트레이딩사들, 이런 회사들의 경우에 통상 예상되는 ROE가 10% 이내인데 price to book value PBR이 3배 이상으로 거래된 종목 저는 아직은 못 찾았습니다.
음, 예.
네.
아. 그럼 연구원님 보면은 이제 이게 비교 가능한 해외 기업이 좀 있을지, 또 이게 보면 우리나라 그 금융지주 포함해서 한국은행들과의 어떻게 좀 비교가 되는지 좀 궁금해요, 이게 또.
네. 일단 카카오뱅크의 IPO 증권 신고서에 따르면은 카카오뱅크 공모가 산정에 있어서 일단 PBR을 투자 지표로 했어요.
네네네. 음, 음,
비교 기업들을 뽑아서 PBR을 평균을 주고 그걸 기준으로 했는데 다만 그 비교 기업들의 ROE는 전혀 감안이 되지 않았고요.
음. 음, 음, 음.
또 카카오뱅크는 여수신 예대 사업이 주된 기능이자 수익 모델인데 그래서 상대적으로 엄격한 자본 규제를 받는 은행인데 비교 기업들은 대부분 결제 기업이거나 그룹으로 그 밑에 은행도 자회사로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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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와 같이 이렇게 똑같이 비교할 수 있는 상대 기업은 좀 찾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음, 음. 찾기 어렵고.
무엇보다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 현재까지는 빅테크의 핀테크 자회사 두 개사가 각각 별도로 상장하는 경우는 이 카카오뱅크 페이가 현재까지는 좀 이례적인 경우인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그래서 같이 합산해서 보셔야 되는 것 같고요. 따로따로 보시면 조금 중복, 과대 계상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카카오가 카카오페이 지분 55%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 지분 32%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
현재 기준으로.
음.
카카오페이 밑에 사실 증권과 보험이 있는 거예요.
보험이 있군요. 음.
그렇게 되고 있고 카카오뱅크랑 비교를 하시는 예를 들어 한국의 은행 지주들은 그룹으로 거기에 은행뿐만 아니라 각종 비은행 계열사를 다 포함하는 경우이고요.
음, 음, 음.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증권 신고서에 포함되어 있는 예를 들어 뭐 TCS 그룹 홀딩스, 뭐 그다음에 노르드넷 이런 기업들, 이런 핀테크 기업들도 사실은 그룹입니다.
네.
예, 그룹으로 그 안에 인터넷 뱅크도 있지만 투자 플랫폼, 뭐 증권, 예, 그 다음에 뭐 보험, 연금 등등 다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
음. 음. 네네네.
예, 그 부분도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는 가치 평가를 더 좀 높게 할 수밖에 좀 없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예.
맞습니다. 예, 조금 더 플랫폼의 확장성과 성장성에 높은 점수는 줘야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좀 다른 방식으로 valuation 생각을 해봤어요. 2025년 예상 순수수료 이익을 그냥 다 플랫폼 비즈니스 가치로 봤고요.
네.
그 다음에 2025년 예상 순이익에서 순수수료 이익을 제한값은 그냥 뱅킹 비즈니스다.
아,
이렇게 간단하게 산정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되면 플랫폼 비즈니스를 약간 과대 계상하지만 그렇지만 높은 성장성을 높게 평가해주기 위해서 일단 그것은 묵인을 하고요.
네네네네. 네. 네네.
허용을 하고 확장성, 성장성이 더 높은 플랫폼에는 제가 2025년 이익에다가
네. 음,
PER multiple 35배를 적용을 하고요.
아,
예. 그 다음에 뱅킹 비즈니스 이익에 2025년 예상 이익에는 보통 뱅크 은행 지주사는 3에서 7배 거래되지만 14배, 7배의 100% 프리미엄이 14배 PER을 적용을 해봤습니다.
네네네. 14배. 아, 100%. 음, 음,
그러면 플랫폼 비즈니스에선 약 4.9조 원, 예, 그다음에 뱅킹 비즈니스 6.6조 원 가치가 산출이 돼서 합산하면 11.5조 원, 역시 약 12조 원의 기업 가치.
음, 11.5조. 음.
다시 한번 12조 원이면 주당 25,000원 정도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해외에서는 우리 이제 핀테크 회사들 특히 이제 뭐 인터넷 뱅크에 대해서는 이 높게 좀 valuation을 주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렇지만 핀테크라는 것도 기본적으로 금융 서비스죠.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국가별로 봐야 됩니다.
음.
일반적인 소비재 commodity랑은 달라요. 하나의 단일 시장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국가별로 발달 단계, 제도, 정책, 그다음에 인프라, 배경, 문화가 다 틀리기 때문일 것이고요.
네네.
대부분 디지털 뱅크다, neobank다라고 표현하는 글로벌 인터넷 은행들은요, 본질은 사실 payment에 가까워요.
네.
예, 은행이라기보다는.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핀테크는 unbanked, underbanked, 그 다음에 thin filer, 금융 이력 부족자라고 말하는 그 금융 소외계층이 많은 국가나 지역에서 기술이나 데이터 기반으로 이 금융 포용을 확대할 때 여기서 이제 사실은 큰 효용이 나온다고 보는 거예요.
네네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 이게 기존 금융회사나 은행의 고객들을 뺏어오는 개념이 아니고 그 기존 은행이나 금융회사가 안 하거나 못하던 고객들을 발굴하는, 새로운 고객을 발굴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 나가는 움직임이 돼버리기 때문에 성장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높은 valuation을 주는 것이고요.
음. 음.
아니면 의외로 핀테크라는 것은 금융 선진국으로 알고 있는데 의외로 뭔가 자꾸 그 실시간 잘 안 되고, 온라인이 잘 안 됐다거나 아니면 금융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격이 너무 비싼.
네. 음. 네. 비싼.
사실 미국, 유럽 다 그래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혁신을 통해서 가격을 굉장히 저렴하게 낮추거나 아니면 무료화할 수 있을 때 거기에 이제 파괴력이 있는 것이죠.
음. 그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이 중국, 브라질, 인도 등 이런 신흥국과는 달리 사실 unbanked가 많지는 않죠.
네, 네, 예.
오래전부터 비대면 온라인으로, 모바일로, 그리고 대부분 서비스를 공짜로,
음. 네네네네.
저렴한 가격으로 이미 많이 쓰고 있어요.
음.
인프라 다 갖춰져 있는 것이죠. 주식 거래라든가 펀드 가입, 신용카드 발급도 사실 이미 비대면화가 돼 있는 상태인 것이죠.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물론 카카오뱅크나 이런 빅테크의 핀테크 회사들이 조금 더 거기에 이제 UI, UX를 조금 더 잘 해주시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글로벌 핀테크 기업들이랑 똑같이 비교하기는 좀 어려운 배경이 아닌가 판단합니다.
음. 음. 이제 카카오뱅크를 제외한 이제 다른 은행주도 요즘 보면 이제 하반기에 뭐 금리 인상 얘기도 솔솔 나오고 해서 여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다른 은행주들 그 하반기 좀 전망이나 아니면은 지금 비중 확대도 유효한지 이것도 좀 궁금해요.
네, 지금부터 비중 확대해 나가시는 게 맞는 전략이 아닌가 판단을 하고 있어요.
예. 음.
단기 2, 3개월 이내가 아니고 조금 더 길게 보시고 투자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네네.
왜냐하면 최근은 사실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재확산 우려로 이렇게 주가가 좀 조정이 있고요.
네네네네.
금리 관련된 전망도 이제 좀 등락을 거듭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카카오뱅크 이 상장 이벤트 자체가 조금 수급 영향도 있을 거로 판단을 해서 이럴 때 오히려 좀 비중을 늘려가시는 게 유효한 전략이 아닌가 판단을 하고요.
네네네네.
금리의 경우에는 사실 시점의 문제지 결국 중기 텀으로 봤을 때 상승 기대감은 계속 살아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우리나라 은행 지주들은 다변화돼 있지만 어쨌든 투자 심리는 이쪽에 연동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국의 경우에는 가계부채 이슈 때문에 어쨌든 금리 상승 얘기가 조금 더 나올 수 있는 국면이 아닌가 판단을 합니다.
음. 음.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작년에 대출 성장 실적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네네네.
이게 그냥 일회성 매출액이 아니라 자산 성장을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올해까지도 평전 효과로 이자이익에 영향을 미칩니다.
음, 음. 음.
그 부분이 있어서 topline 성장 모멘텀이 있고, 충당금 관련해서는 늘 우려가 있지만 신용사이클 여러 번 겪으면서 이제 선제 대응을 좀 해오고 건전성을 계속 좋게 만들어 왔기 때문에 올해 특히 안정적으로 관리가 잘 될 거로 보고 있고요.
네. 음. 음.
기존 은행들을 포함해서 금융지주사들은 수년 전부터 비대면화하면서 사실은 비용 구조를 과거 대비 이제 많이 효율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직원 수는 많이 감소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음, 음,
이익 체력이 워낙 좋아졌기 때문에 향후 1년여간은 사실은 계속 이렇게 좋은 실적을 낼 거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은행주라고 표현하시지만 은행만이 아니고요.
음,
카드, 캐피탈, 증권, 보험, 자산운용 등 이 비은행 포트폴리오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효과로 사실 이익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음. 네.
배당 수익률도 작년까지는 좀 배당 자제 권고가 있었지만 그게 올해 중간 배당부터는 좀 풀렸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도 5% 이상이 나오면서 배당 매력도 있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와.
그래서 주가 하방 경직성은 좀 갖추지 않나 판단합니다.
음, 카카오뱅크를 포함해서 연구님이 말씀해 주신 이 업종 top pick은 뭐로 좀 꼽을 수 있을까요?
네, 전반적으로 좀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라고 판단을 합니다.
네.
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꼭 하나만 뽑으라고 하시면 하나금융, 말씀드려요.
네. <laughs> 네. 한 종목 더 뽑으면요. 네.
케이비금융도, 추천드리고요.
케이비금융.
지방은행 지주 중에 제이비금융 등, 지방은행들도 좋아요.
네.
하나만 뽑으라면 하나인데 이유는 펀더멘탈 개선이 가장 뚜렷한 은행 지주 중 하나라고 판단을 해요.
네. 네네.
과거에는 신한이나 케이비 대비해서 저평가 요인이 아주 뚜렷했습니다. 예를 들면 보통주 자본 비율이 낮아서 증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까지 있었고, 경기 민감 업종 기업 여신 비율이 높아서 exposure가 많다 보니까 항상 건전성 우려가 좀 높았어요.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비은행 비중이 좀 낮긴 합니다.
네네.
그런데 비은행 비중을 빼놓고 나머지 저평가 요소들은 사실은 다 극복했어요.
아.
그런데 여전히 valuation 낮고 또 중간 배당 꾸준히 해왔던 은행 지주로 배당 수익률 매력도 또 높고 하기 때문에 upside는 조금 더 있다고 판단해서 추천합니다.
음. 음. 아. 음. 아, 하나금융. 하나금융. 일단 오늘 주된 얘기가 카카오뱅크로 흘렀는데요. 그만큼 뭐 시장 관심도 많고 어떻게 보면은 이 좀 카카오뱅크를 제대로 알 수 있는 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연구원님. 이게 상장하면은 앞으로 더 거론될 것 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워낙 관심이 많으시니까 저도 관심 갖고 지켜보고 있고요. 강력한 플랫폼 카카오톡 기반으로 이제 고객 기반 활용하고 또 데이터 활용해서 앞으로는 중저신용층 대출 하면서 이렇게 포용 금융도 확대하면서 동시에 또 플랫폼 비즈니스 늘려가서 높은 성장 시현할 거로 저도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연구원님이 바쁘셔서 여기저기 많이 나가시지만 저희가 은행 쪽 이슈가 있을 때마다 한 번씩 모시고 얘기 좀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연구원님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또 카뱅 상장 이후에 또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저 베스트 연구원이신 그 미래에셋증권 강혜승 연구원님과 좋은 시간 나눠봤고요. 앞으로도 좋은 하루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